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사법부 압박에 법원장 회의서 긴급 논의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2월 5일 조선일보 김은경 기자님, 오유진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주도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가 내란전담재판부 설치, 법 왜곡죄 도입 등 법안을 통과시키자 전국 법원장들이 5일 모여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각급 법원 판사들 회의체인 전국 법관 대표회의도 오는 8일 대법관 증원과 법관 평가제도 등 여권의 사법제도 개편안에 대해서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한다고 합니다. 그동안 대법원이 여러 차례 의견서를 통해 신중하게 검토해야 한다는 의견을 밝혔는데도 민주당의 사법부 압박 법안을 밀어붙이자 법원 내에서 집단 반발이 시작된 분위기입니다. 지난 3일 국회 법사위원회에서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퇴장한 가운데 내란전담재판부 설치 법안과 법 왜곡죄 도입 방안, 판검사의 처벌 대상 범죄 범위를 넓히는 공수처법 개정안 등이 연이어 통과됐습니다. 이에 대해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국회에 출석해서 87년 헌법 아래 누렸던 삼권분립과 사법권 독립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법원행정처는 지난 2일 전국 법원장들에게 내란전담재판부 설치와 법 왜곡죄 도입 법안에 대해 법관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중대하고 사법권 독립 등 우리 헌법의 기본 원리와 국민의 기본권 보장 관점에서 신중한 검토와 공론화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5일 열리는 전국 법원장 회의 때까지 소속 법원 법관들의 의견을 수렴해달라고 공지했다고 합니다. 이번 법원장 회의 안건은 첫째, 내란전담재판부 설치 법률안, 둘째, 법 왜곡죄 신설을 골자로 하는 형법 개정안, 셋째, 법원 행정처 폐지 등에 대한 대응 방안입니다. 한편 대한변호사협회와 한국여성변호사회 전직 회장 13명도 4일 성명을 내고 내란전담 재판부는 삼권 분립을 근본적으로 훼손하고 법 왜곡죄는 사법권 침해를 넘어 정치권의 사법 통제를 불러올 위험한 도구가 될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